소스뮤직 측 직원분하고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직원분들마저 여자친구의 해체 발표를 언론 기사 보고 알았다고 하는 직원들이 있어요.
뿅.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많이 들었을 소식, 우리들의 가짜 친구, 킹자 친구, 여자친구가 갑작스럽게 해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게 저도 회사 관계자분들하고 가끔 이야기도 하고 하는데 여자친구의 재계약 진행이 순탄하지 못했다 정도의 소식만 업계에서 들려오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갑작스럽게 해체 소식을 알리는 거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부분이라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원래 재계약이 불발이 나고 그룹이 해체 수순을 밟을 때는 그에 상응하는 마무리라는 게 존재하기 마련이거든요. 보통 꽤나 긴 시간 전에 재계약은 없다라는 것과 그 이유를 밝히게 되고 굿바이 콘서트라던가 7년 동안 많은 정성을 쏟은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는 그런 컨텐츠를 해준 뒤에 그룹을 파하는 게 상식이었고 그게 팬들에 대한 예의란 말이죠. 그런데 이번 해체 소식은 5월 22일에 계약이 만료가 되는데 5월 18일 날 해체 소식을 밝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계약 만료 4일 전에 갑작스럽게 해체를 선택하게 되는 거죠. 팬들 입장에서는 기만에 가까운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트레이너 입장에서 개인적으로 해체를 왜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여자친구라는 그룹이 인지도가 없는 것도 아니고 매니아층을 확보 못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이돌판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레드오션이잖아요. 그런데 그 레드오션 안에서 여자친구는 본인들만의 블루오션을 확실하게 개척해둔 상태란 말이죠. 모든 여자 걸그룹들이 귀염 아니면 빡셈 두 가지 이미지만 선택하려고 하는 게 현대 걸그룹 제작 방식이잖아요. 스타일도 정석 K-팝 아니면 걸스 힙합 두 가지로 나뉘게 된 부분이고요. 그런데 여자친구 같은 경우는 모던 댄스, 현대무용에 가까운 춤들을 많이 사용하면서 사운드 자체도 오케스트라 사운드를 계속 가져가면서 본인들만의 구역을 이미 확고하게 만들어둔 그런 걸그룹이거든요. 하이브에 합병이 되면서 좀 대기업에 들어가다 보니까 본인들 색깔이 좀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여자친구 하면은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확고하잖아요. 사람들 머릿속에 어떤 하나의 이미지가 박혀 있다는 거, 그것만 해도 사실 방송가에선 성공한 마케팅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회사가 일을 잘하고 그냥 음반만 정기적으로 내줘도 매니아층 확보한 상태에서 수익이 나오는 부분일 텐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해체를 한다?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뭐 내부적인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고 보여지네요.
뿅.
그렇게 생각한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여자친구 해체 소식은 좀 어이가 없는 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태까지 없던 해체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부분인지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소스뮤직의 공식 오피셜보다 언론이 여자친구의 해체 소식을 먼저 알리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부분인지 이건 회사 측에서 먼저 언론에다가 흘렸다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공식 오피셜 소식이 나오기도 전에 언론이 먼저 알고 보도를 했다? 연예부 기자들이 서로서로 소식을 알고 있는 건 맞았겠죠.
오피셜이 나오기 전에 소식을 알게 된 기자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쪽 바닥 관행상 어차피 해체를 하게 됐다고 확정이 났다면 회사가 밝히기 전까지 기자들은 먼저 그거를 언론에 보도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먼저 까발리는 기자가 있다면 이 바닥에서 일 못하죠. 어느 누가 정보를 먼저 전달해 주겠어요. 저 기자한테 무슨 정보 들어갔다고 하면은 회사가 나서기도 전에 다 까발릴 게 분명한데 아무도 내부 정보를 주지 않을 거라는 거죠. 이런 관행이 전혀 지켜지지 않고 언론이 회사보다 먼저 보도를 했다? 이건 아까도 말했지만 내부의 문제가 분명히 있는 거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는 멤버들이 해체를 앞두고 있는 그 상황에도 아무렇지 않게 본인들의 활동을 이어나갔다는 겁니다. 회사가 해체 발표를 공지하기 고작 8시간 전에도 위버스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하는 모습을 멤버들이 보여줬고 하루 전날만 해도 브이로그를 업로드하고 브이라이브까지 진행을 합니다. 해체 발표 하루 전날에 팬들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소통하고 활동한다? 보통은 해체 소식이 들려오고 본인들도 그걸 알고 있는 상황이라면 활동을 정리하는 느낌을 많이 보여줘야 하는데 팬들과의 소통을 있는 그대로 유지를 했다는 거죠. 자, 이거를 다르게 생각해보면은 분위기는 계약이 어려운 분위기로 흘러가는 정도였지만 멤버들마저 확실하게 해체인지 아닌지 인지 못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해체를 앞두고 너무 스무스한 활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소스뮤직 측은 해체 공지가 올라온 당일에도 여자친구의 활동 스케줄표를 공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해체 공지가 올라오자마자 갑자기 그 활동 스케줄을 모조리 없애버리죠. 이미 내부적으로 해체를 하기로 확정을 했는데 해체 발표 당일날까지 스케줄표를 공개를 하고 있었다. 이게 어떻게 말이 되는 이야기냐 이겁니다. 해체를 하기로 결정이 미리 나 있었다면 그 뒤에 스케줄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대응을 하고 대안을 마련하기 마련인데 당당하게 당일날 스케줄표를 발표해놓고 해체 오피셜이 올라오니까 바로 내린다? 당일 공개한 걸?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해체 확정은 미리미리 준비된 해체가 아니라 갑작스럽게 발표가 났다는 겁니다. 회사 측에서 미리 준비를 했다고 하면 해체 8시간 전에 활동한 여자친구와 해체 당일날 스케줄표가 나오고 뭐 이런 일들이 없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갑작스런 해체라고 보여지는 또 다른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 팬들이 멤버십 가입한 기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해체가 가까워진 그룹들은 보통 더 이상의 멤버십을 받지 않죠. 그리고 옛날부터 먼저 가입을 해둔 사람들에게 환불 절차가 이루어지는 게 미리미리 해체를 준비한 그룹이 밟는 행보죠. 그런데 해체 발표를 하고 지금 이 순간까지도 멤버십 가입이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회사 측에서 전혀 대응을 안 한 상태에서 발표가 났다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오는 30일부터 예린의 뷰티타임 시즌3가 방영이 될 예정이었고 유주의 할리퀸 같은 경우는 아직 계속 방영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멤버들이 미래의 스케줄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에서 해체 발표를 하게 된 겁니다. 이거는 해체를 미리미리 준비한 게 아니라는 이야기죠. 자, 세 번째는 제가 개인적으로 알아본 것들인데 소스뮤직 측 직원분하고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직원분들마저 여자친구의 해체 발표를 언론 기사 보고 알았다고 하는 직원들이 있어요. 보통 내부에서 확정이 나고 서로 비밀을 지켜야 되는 상황이라면 야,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 연락을 할 시에 맞아, 그렇게 됐어, 예전부터 좀 계약이 불발나기로 돼 있었어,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 게 보통인데 이번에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하고 물어보니까 그러게 분위기가 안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나도 해체한다는 거 뉴스 보고 알았어 라는 반응이 나왔거든요. 회사를 대표하는 걸그룹이 해체하는데 직원들이 모르고 있었다? 이것도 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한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닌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지금 해체가 이루어졌다는 거죠.
뿅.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여자친구의 팬클럽인 버디는 이미 뒤집어졌습니다. 거기다가 버디는 여자친구의 팬사인회가 아직 남아있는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해체 통보에 더 분노하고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팬사인회라고 하면은 그냥 에이 사인 받고 오는 곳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이돌 팬들 입장에서 팬사인회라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컨텐츠입니다. 아이돌 팬사인회라는 건 전통적인 방식이 가차식으로 선별하는 방법입니다. 굿즈나 앨범 같은 걸 사면 그 안에서 확률적으로 팬사인회 티켓이 나오게 되는 방식인 거거든요. 게임으로 치면은 팬사인회 랜덤 박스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가기 위해서 수백만 원씩 투자하는 팬들이 있는 겁니다. 그런 팬들에게 팬사인회라는 거는 회사에 엄청난 돈을 투자하게 되는 컨텐츠라는 거죠. 그런데 그 팬사인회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해체를 해버리니까 이건 거의 뭐 팬 기만에 가까운 상태다 이러면서 분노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여러 가지가 너무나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의 해체라는 걸 보여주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일단 위버스에서 여자친구의 플랫폼은 없애지 않고 남겨둔다고는 합니다. 공식 카페처럼 사용되는 위버스니만큼 서버를 남겨둔다는 건 그나마 팬들에게 위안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할 텐데 그래도 이런 식의 준비되지 않은 통보, 팬 기만식의 해체 절대 옳지 못하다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그룹이 없어지는 거니만큼 저도 여자친구 안무 리뷰도 많이 하고 했던 사람으로서 참 아쉬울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자친구의 밤 아직도 제 플레이리스트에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들어보시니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